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15장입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라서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꼬. 오늘 말씀 사무엘상 3장에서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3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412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사무엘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에게 그레이스라는 어린 딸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우상을 만드는 가게 앞을 지나가는데 선교사님과 딸 그레이스가 그 가게 안에 들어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 중국인은 복음에 아무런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가게를 나와 허드슨 테일러와 딸이 기도하는데 그레이스가 간절히 기도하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 불쌍한 가게 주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그리고 아버지에게 설교할 힘을 주세요. 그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데 그런 감동적인 기도를 들어본 적이 없었답니다. 그런데 1867년 그레이스가 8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같은 달 허드슨 테일러는 영국 친구에게 다음과 같은 편지를 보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여, 주님이 그분의 품이라는 더 순수한 곳에서 꽃을 피우게 하시려고 우리 예쁜 그레이스를 데려가셨네. 물론 마음이 너무 아프네. 하지만 소리 높여 찬양하세. 우리 예수님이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마무리하셨네. 정원사가 오셔서 장미를 따가셨네. 여러분, 말할 수 없는 악한 일로 고통당하고 있습니까? 마음의 역사하는 악으로 고통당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기도를 주제로 하여 신년 방구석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교회적으로 신년 방구석 특별 새벽 기도회를 기획하여 진행하고 있을까요? 2022년을 계획하고 준비하기 위하여 기도하던 중에 어느 날 제 마음에 이런 감동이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회복해야 할 것은 그 어느 것보다도 기도의 회복이구나. 왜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하여 많은 교회들이 기도가 시들해졌습니다. 기도해야 하는 줄은 알지만 코로나가 무서워서 기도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교회에서 여전히 강조되어야 할 것은 바로 기도라는 거지요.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교회가 기도를 강조하지 않았던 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면 그 시대에 다가오는 어려운 난제들을 헤쳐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아이 사무엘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이라는 히브리어는 유아로부터 청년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하게 적용되는 단어이지만 보통 소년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합니다. 히브리인들은 보통 12살이 되면 성년으로 간주했기 때문에 역사가 요세푸스는 이때 사무엘의 나이를 12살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하나님께서 12살 남짓한 사무엘을 부르고 계시다는 거지요. 어느 날 사무엘이 성전에서 잠을 자고 있는데 갑자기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가 부르는 소리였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부르는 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누가 부르는 소리로 들었습니까? 엘리 제사장이 부르는 소리로 들었습니다. 사무엘은 왜 하나님께서 부르셨음에도 불구하고 엘리 제사장이 부른 것으로 착각하여 달려갔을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그뿐만이 아니지요. 오늘 본문 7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했기 때문이기도 했지만 또 하나의 이유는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는 거지요. 알지 못했다는 이유가 하나님에 대하여 배우지 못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알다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야다라는 말인데 이 말은 경험하여 아는 것, 체험적으로 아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거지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론적으로 잘 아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성경에서 기도에 대하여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알고 있는 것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기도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하는 체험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7절 말씀에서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고 했던 것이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라는 뜻이 아니라는 거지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있었지만 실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해보지 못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실현되었는지를 경험하는 일입니다. 기도에 대해서 성경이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를 아는 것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강조되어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심을 경험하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한 번도 하나님을 전인격적으로 경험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 사무엘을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니 사무엘이 어떻게 했습니까? 엘리 제사장을 향하여 달려갔다는 거지요. 그리고는 어떻게 말합니까? 오늘 본문 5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러자 엘리 제사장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나는 너를 부른 적이 없으니 가서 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었다는 거지요. 그때 엘리 제사장이 순간적으로 깨달은 것이 무엇일까요? 아, 하나님께서 지금 이 아이를 부르고 계시는구나. 이것이 깨달아졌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엘리 제사장의 부름도 이와 비슷하지 않았을까 하고 추측해 보게 되는 경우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사무엘이 또다시 달려갔을 때 엘리 제사장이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8절과 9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아이 사무엘이 다시금 자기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이전과 같이 또다시 여호와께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그때 사무엘이 어떻게 대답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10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어떻게 대답하고 있습니까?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대답하고 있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서 듣겠나이다 이 말씀은 이번 한 번만 듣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듣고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가 일방적으로 하나님께 쏟아놓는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기도의 더 깊은 단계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게 되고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게 된다는 거지요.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사무엘상 3장 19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우리의 기도가 이러해야 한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증거가 되어야 한다는 거지요. 바라기는 우리도 사무엘과 같은 기도를 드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축복이 있게 도와주옵소서. 사무엘과 같은 기도를 드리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것은 환우들을 위하여 기저질환과 질병을 치유해 주시라고, 기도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달라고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